그러면은 그 다음에 제가 어묵 반찬 같은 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고춧가루 양념 같은 것도 묻어 있는데 요런 것들도 이제 다 깔끔하게 갈릴 수 있는지, 또 기름져, 심지어 기름진데 요런 것들 갈게 되면은 또 이제 어떻게 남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싱크대 한번 쓱 물 뿌려서 정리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자, 갈아볼게요. 갈아볼게요. 몇 초 갈아볼까? 한 십오 초만 갈아볼까요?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갈아보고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안에서 또 이제 얼마나 많이 또 갈아놨는지를 한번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 이십 초 정도 시간을 벌고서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 초 정도 됐겠죠? 한번 떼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갈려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고. 그냥 이제 봉투에 버리지 마세요. 냄새나자, 벌레 꼬이잖아. 그냥 블랙홀 더킹 한번 설치하시고 여기에다 버리세요. 제공드리는 뚜껑 하나만 덮어주세요. 그리고 망 덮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설거지 하시면 돼요. 뜨거운 물 부어야 되잖아요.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뜨거운 물 막 붓고 있어요. 요런 거 무생채 굉장히 가늘어요. 얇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얼마나 쉽게 갈리는지 한번 보시죠. 제가 바로 한번 갈아볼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 주부님들께서 하실 일은요, 뚜껑 덮고요, 화살표 모양을 작동 센서에 맞춰서 그냥 돌려놓고 삼십 초만 기다리면 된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삼십 초 안에 정수기에서 물 한번 컵 놓고서 용량 맞추고 버튼 한번 띠링 누르고서 물 나오는 거 기다리는 거 삼십 초다, 솔직히. 그런 거 기다리고 나면은 그 다음 이후에 이제 물을 마실 수 있을 정도야. 삼십 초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 안에 얼마나 쉽게 갈리는지 지금 보셨죠? 방금 전에 오이 무침 갈아버린 이후에 곧바로 연속해서 투입을 했어요. 저희의 장점은요, 진짜 기다리는 시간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실 시간이 없다. 그냥 바로바로 넣어도 된다. 솔직히 블랙홀 더킹의 성능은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세요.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얼마나 확실하게 갈아주는지, 그리고 부엌 생활에서의 디테일을 얼마나 잘 챙겨주는지를 삼십 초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